자, 왔어요, 왔어요. 완도 전복 줄여서 완전히. 조장님 어디 계세요?
아, 저요.
아, 조장님이세요?
예.
야, 잘생기셨네.
전복의 맛을 대중화시킨다. 전복의 대가 김선정 조리장.
몸에 좋은 전복으로 오늘 제가 만들 요리는요, 푸짐하고 칼칼한 전복 해물탕,
전복을 좋아하는 전원주를 위해 준비한 김선정 조리장이 마련한 황금 밥상. 전복과 해산물이 하나가 된 매콤얼큰한 전복 해물탕.
밥도둑 간장 전복.
간장 게장은 잠시 잊으세요. 이제 쫄깃하고 담백한 밥도둑이 나갑니다.
야, 이거, 이거, 이거가요. 간장게장 저리 가라요, 또.
간장에 푹 빠진 신선 전복 음식 간장 전복.
전 처음 먹어봤어요. 간장게장처럼 전복을 예.
그리고 조리장이 야심차게 준비한 눈물 속 콧물 속 매운맛에 지전 매운 전복찜 개봉박두.
담근 거잖아요, 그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자, 일단 중요한 건 이 전복 요리의 어떤 매력은 뭔가요, 이게?
보양식으로 닭을 비롯한 최고로 치는 요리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사실 그 환자분들 또 아프신 분들 있으면 집에 전복죽 이렇게 해주잖아요.
예.
최고 요리, 그죠?
예.
개인적으로 조리장님 이 전복 좋아하십니까?
예, 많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 특히나 좋아하시는 건 뭡니까?
전복 구이를 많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전복 구이.
예.
일단 손질을 좀 깨끗이 하고요.
아, 일단은 손질을 깨끗이 한 다음에 그 금방 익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찜기에 살짝, 가정에서 구이를 하기에는 바로 하면 안 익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당히 힘이 듭니다.
네네. 아, 예. 아,
노릿하게 잘 익고 맛이 좋을 수 있는.
노릿하게.
예.
우리가 워낙 좋아하는 말이죠. 노릿하게.
그 다음에 이제 간장 소스로 살짝, 예.
아, 양념을 좀 하는군요. 흔히 많이 먹어본 거죠. 버터나 뭐 이런 거 이제 발라가지고 그냥 구워 먹는 경우도 있, 있었거든요.
버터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볶음식이 되죠.
예. 아, 볶음식에.
예.
그러니까 집에서 구워 먹는 그 구이는 간장 소스가 제, 제격이군요.
예.
달콤 짭조름한 간장 소스를 전복 위에 바른 뒤 온기를 유지해주는 자갈을 깐 돌판에 올려 오븐에 삼 분 동안 구워주세요. 쫀득하고 고소한 맛이 가득한 전복구이 완성.
아, 진짜 예술이다, 예술. 어우.
간장 소스의 어떤 그 짭조름함이 비린내가 좀 올라오잖아요. 말끔하게 잡았다. 한 번 더 쪘기 때문에 안에까지 너무도 잘 익었습니다.
전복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바다향이 가득한 전복 해물탕. 아니, 해물탕에 전복이 통째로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예?
아, 요거는 해물탕을 만들기 위해서 그 내용물 중에 만두라는 재료가 있습니다.
네.
전복을 통째로 먹었을 때도 그 맛을, 풍미를 느낄 수 있지만은 그 다각도로 이렇게 썰었을 때 어, 사이사이에서 나오는 톡톡 튀는 느낌.
네네네. 네. 아, 그러면 맛으로 비교하자면 고기 만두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아, 담백함이 훨 좋죠.
느끼함은 제로, 담백함과 기름기가 없어 쫄깃한 만두소가 더욱 매력적인 전복만두.
전복 씹는 그 재미도 이, 있거니와 중요한 건 이 두부의 담백함과 이 전복의 담백함이 너무도 잘 어울린다는 거예요.
저게 이제 전복 그 전골 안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죠, 예.
아, 진짜?
그 다음 중요한 게 뭔가요?
아, 당연히 육수입니다.
아, 육수.
예.
예, 먼저 들어가세요.
집게로 드셨네요.
예, 먼저 들어가세요. 예, 먼저 들어가세요.
드시려고.
어, 진짜 맛있더라고요.
어, 다 먹었네, 다 먹었어.
전복 해물탕의 칼칼한 맛과 함께 비린맛을 없애주는 일 등 공신인 특제 육수. 고추씨, 표고버섯, 멸치, 파, 청양고추 등 채소를 넣어 두 시간 동안 우려내고 냄비에 무, 콩나물 등 채소를 깐 뒤 꽃게, 새우, 가리비, 특제 육수, 양념장, 전복만두, 낙지, 전복을 넣어 끓이면 냄비 속에 바다가 통째로 들어있는 깊은 맛, 시원하고 칼칼한 맛이 최고인 전복 해물탕 완성! 전복과 함께 갖은 해물들을 골라먹는 재미까지 푸짐해서 좋고 맛도 좋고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전복 해물탕.
오늘 또 어머님 나오시는데 이 정도는 올려야죠.
요거 하나면 밥 한 그릇 뚝딱. 신메뉴 간장 전복.
전복 간장도 약간씩 그런 맛이 있나요? 간장게장의 맛?
예, 비슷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아, 간장 전복을 하기 위한 기본 재료들입니다.
네네. 아, 기본 재료.
예.
일단 그러면 육수를 낸다는 얘기인가요?
예, 예.
야, 이 육수, 지금 여기 있는 이 모든 재료를 이용한 육수 아닙니까? 그죠?
예, 예, 맞습니다.
일단 이게 이거 일 차적인 육수거든요. 아우, 굉장히 시원한데 지금 여러분 이 고추 씨가 있어서 약간의 칼칼함이 좀 있네요. 간장 전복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간장이잖아요.
예, 예.
여기다, 여기다 넣는 건가요?
예.
예, 넣어야죠.
예, 넣어야죠.
네네네. 간장.
<laughs> 좀 구해다 주세요.
<laughs> 아, 야, 대한민국 최고의 간장. 일명 약초 간장. 이거 보약이야? 먹어도 돼?
아, 저 육수와 간장을 일 대일 비율로.
일 대일 비율로.
예.
어, 그래, 이제 부, 부어주시죠. 예, 부, 부어주시죠. 붓고,
매콤한 육수에 약초 간장을 일 대일로 섞어 전복의 비린맛을 없애기 위해 간장과 함께 끓여주세요. 이때 오래 끓이면 안 되는데 이유가 뭔가요?
전복 같은 경우는 오래 끓이게 되면은 질겨지는 감이 있기 때문에 살짝 끓여둔 다음에 그 간장과 잘 어우러질 수 있게 삼, 사 일 정도 더 숙성을 시켜야죠.
예. 아, 숙성을 또 하는군요.
삼, 사일 동안 항아리 속에서 짭조름하게 숙성된 간장 전복 완성! 흰쌀밥에 간장 전복을 뚝뚝 썰어 간장 양념과 쓱쓱 비벼주면 이것이 명품 밥도둑!
전복 뚜껑에다가?
전은주씨 한 입 잡숴보실라오?
딱지가 아니라 전복 껍질, 껍데기로.
어, 정말 맛있겠다.
어, 나 저 초록색 전복이 내장.
조리장이 전은주 누님을 위해 준비한 매콤 얼얼한 매운 전복찜.
냄비에 밀다락 전복을 푸짐히 넣어주고 매운 육수와 콩나물, 양념장을 넣어 아낌없이 골고루 버무려주면 아삭한 콩나물과 감칠맛 나는 전복, 스페셜 메뉴 전복이 가득한 매운 전복찜 대령이요. 싱싱함에 지장, 입에서 오독오독 살아씹히는 전복회까지.
회까지 저도 좀 먹어줘야죠.
아, 어때요? 정말 맛있겠죠? 전원주 씨가 먹고 싶어 했던 복동의 음식 전복 드디어 준비했습니다. 김선정 조리장이 준비한 황금 밥상. 전원주 씨, 이 음식을 당신에게 드립니다. 전복 요리 드시고 한번 시원하게 웃어주세요. 전복을 이용한 맛있고 건강한 최고의 황금 밥상 완성!
자, 오늘 이 황금 밥상 완벽하게 오늘 생일상을 받는다. 기대하십시오. 저희 스튜디오에 뵙겠습니다. 황금 밥상!
네, 스튜디오에 방금 보신 전원주 씨를 위한 황금 밥상이 차려져 있습니다.
이야, 이게 지금 깔렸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깔렸습니다.
예.
수십 개가 나와 있는데 어떤 것부터 먼저?
와. 예.
전복하면 회가 제일 먼저 드셔야죠.
그렇죠, 예.
어.
일단 뭐 어떤 것도 가미되지 않은 회부터 드셔야 합니다.
오케이.
예, 예, 예.
네, 자, 알겠습니다. 방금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아우, 야들야들야들하네.
어, 요 장에 찍어서. 어, 어.
아우.
근데 다 취향이 있긴 하지만.
음. 어우, 쫄깃쫄깃.
쫄깃쫄깃, 쫄깃, 오독오독.
이 다시마.
네.
다시마.
다시마에 한번 싸서 드셔보세요. 이게 정말 별미입니다, 이게.
예?
초장도 괜찮고요.
예.
예. 초장 거기 있네요.
별로요.
그냥 어. 바다를 먹는다.
아,
음.
뭐네?
근데 이거는
싸서 드셔보니까 어떻습니까?
어때요, 어때요?
다시마에 싸니까 먹기가 더 수월하고
뭐?
예.
맛이 더 가미가 돼서 더 맛있어.
어.
그죠, 그죠, 그죠.
음.
모든 것과 잘 어우러질 수 있는, 좀 스며들 수 있는 맛이 있어서 향이 막 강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리고 지금 어머님 전복 구이를 지금 드셨어요.
아, 또, 몰래 또 먼저 드셨어요?
어, 구이 드셨어요, 벌써?
네.
<laughs>
진짜 구이 드셨는데 맛이 어떠셨어요?
어.
이건 또 저 간이 들어가서 그런데
예.
네.
진짜 맛깔스러워요.
살짝 익혀가지고 간장 소스를 발라서
예.
찢기도 좋아.
그니까,
훨씬 더 부드럽죠?
보들보들보들.
그죠, 그죠, 그죠.
음.
얼마, 아니, 얼마 맛있는데 어머니 지금 하나를 통째로 드세요. 하나를, 하나를.
이럴 때는 입이 큰 게 좋고 그러니까 다 들어가니까.
맞아요. 육류 같아. 전 지금 라이스 전복버거를 먹고 있어요.
아우!
밥 밑에다가요, 전복을 위로 올리고 그 위에 밥을 올리고 그다음 밑에 다시마를 깔아주는 이런 센스?
와!
아, 역, 역시,
야, 그거 다 들어가네.
이게 쌈을 드시는데, 순간 임꺽정이 생각나죠?
아, 바다에 나타난 임꺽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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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먹을 좀 최고해야 돼요.
예.
음.
아.
아, 네.
사실 이게 제일, 사실, 어, 궁금하시죠?
간장 전복이요.
간장 전복.
예.
간장이 여기 아래에 있어요.
아.
어, 그럼 요건 좀 짜지 않을까?
요, 요걸요, 요걸요, 밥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 밥이랑 같이.
음, 밥이 조금 들어가야 되겠다, 이건.
간장, 게장 같이 그런, 그런 맛이 나요?
음, 근데 짜지도 않아요.
그죠?
아, 그래요?
음, 간이 삼삼, 삼삼해.
예?
우리나라 사람은 뭐니 뭐니 해도 밥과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어! 아!
야, 간장게장 게딱지에 먹는 그런 느낌.
어.
전복찜을 드셔보시죠.
전복찜.
예.
이건 진짜 이렇게 먹기 쉽지 않잖아요. 우리 뭐 이렇게 새우 이런 것까지는 먹어봤는데 찜. 네, 이걸 바꿔놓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먹어, 우리가.
근데 전복으로 찜을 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이런 생각하시기가.
이 하얀 속살이 다 이렇게 들어가는 게 이게 두껍잖아요.
두꺼워, 두꺼워.
음.
아, 어, 잘라줄게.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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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 진짜 음. 맛있게 잘. 자, 배철수 나오나요? 배철수 씨 나오나요?
정말 이렇게 뭐 전복을 이렇게 먹는 건 처음.